안녕하세요. 향원이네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여아가 실루엣인데요. 실루엣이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요 아이는 가격이 6만원인데 엄청나게 이쁘게 물이 들었죠. 요 아가가 사이즈가 꽤 큰 아이예요. 근데 대품군생이었는데 요 아이는 요 풀분에 있는 아이. 근데 요렇게 생긴 아이를 제가 요렇게 봄에 분갈이를 해놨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요 아가가 둘, 넷, 여섯, 일곱 개잖아요. 칠두군생인데 요 아이도 처음에 심었을 때 칠두군생이었어요. 근데 칠두군생이 지금 얼굴에 몇 개인가 쉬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두가 됐어요. 그 대신에 12두가 돼서 사이즈는 얼굴은 많아졌는데 아가들 얼굴은 작아졌어요. 그죠? 지금 요 비교를 해보시면은 굉장히 사이즈가 차이가 나는 거 보이시나요? 근데다가 얼굴이 작아졌는데 크느라고 이렇게 퍼렁퍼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 화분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요 화분을 바꿔줄까 싶어서 요거 예전에 요거 올 봄에 팔았던 건데요. 올 봄에 팔기 전에 요거 영상을 찍었었어요. 근데 영상을 잘못 찍어서 다 날려먹고 이렇게 저기는 이 영상으로는 안 나갔던 아이예요. 근데 화분이 지금 너무 안 어울려졌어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생긴 아가가 지금 요렇게 변했는데요. 지금 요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줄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지난번에도 그 행인 화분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 집 화분이에요. 근데 그 집 화분인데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요 아이도 가격대가 싸지는 않았어요. 싸지는 않았는데 지금은 이런 애들을 사기가 너무 무서울 정도로 가격대가 어마무시해졌어요. 근데 색깔도 이 집은 저는 이 색깔이 마음에 들거든요. 이 집 화분이. 색깔은 마음에 드는데 가격대가 너무 세서 그냥 제가 써야 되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올 봄에 분갈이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화분 밖으로 이렇게 나가서 너무 화분 밖으로 나갔는데 화분이 너무 안 이뻐서 제가 여기다가 화분만 바꿔주려고 하는데 뽑아서 뿌리를 털지는 않고 이제 올 봄에 했으니까는 이제 한 1년이 아직 안 된 아이잖아요. 근데 크느라고 이렇게 퍼렁퍼렁 하니까 조금 이쁜 화분에 그냥 옮겨만 줄까 하고 있어요. 근데 요 풀분에 있는 아가도 요렇게 이쁘잖아요. 근데 사이즈도 꽤 큰데 처음에 요 정도, 한 요 정도 사이즈 한 7두 정도를 제가 분갈이를 했는데 요 지금 풀분이 이렇게 식물이 들어가 있으면은 풀분 사이즈 재기가 힘들어서 한 20 될라나요? 20 넘는 것 같죠? 한번 보실래요? 20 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사이즈는 요렇고, 또 제가 가격 얘기 안 하면은 또 얼마예요 하고 문자 오니까 요 가격은 요렇게 6만 원이에요. 실루엣 군생. 요렇게 생긴 아가를 요렇게 분갈이를 해서 얼굴이 많아졌다는 거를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결론은. 그러면은 분갈이 준비를 하고 돌아올게요. 그러면은 이 아이를 흙을 털지 않고 그냥 요대로 흙채 뽑아서 여기다가 옮겨줄 거예요. 새로 뿌리 내리려면 아가들 힘들잖아요. 근데 지금 수형이 안 이뻐져서 요 화분에다가 옮겨주려고 하는 거라서 여기다가 옮겨주면 이쁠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이쁠 것 같은데, 근데 저희 흙이 그냥 풀분에 있는 것처럼 풀분 흙처럼 그냥 딱 떠서 그대로 떠지면은 좋은데 저희 흙은 들면은 부슬부슬 다 떨어져요, 흙이. 그래서 이거를 잘 뽑아야 되는데 흙은 다 떨어지고 풀분 저기 뭐 뿌리만 나올 것 같아서 조금 조심스럽기는 해요. 아이 진짜로. 그리고요, 오늘 오전에 택배가 나갔는데, 택배가 제가 롯데택배를 쓰잖아요. 롯데택배를 쓰는데 제가 프린터가 고장이 나서 오늘 롯데택배로 안 가고 로젠으로 갔는데요. 로젠으로 갔는데, 보내는 사람이 향원이네 다육이 아니고 스카이로 찍혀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헤라 사신 분들만 택배를 안 보내고요. 헤라를 사신 분들은 헤라랑 또 다른 식물을 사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헤라가 끼어 있는 분들은 택배를 안 보냈어요. 흙이 너무 많이 젖어 있어서 좀 뽑아서 제가 말려서 보내려고 안 보냈고요. 흙은 많이 주문을 주셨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줄 알았는데 제가 또 어제도 열심히 싸고 그저께도 싸고 해가지고 흙은 미리 싸놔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래서 싸서 부지런히 쌌어요. 그리고 오늘도 새벽에 3시부터 제가 택배 쌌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오전까지 주문 주신 분들은 흙이나 화분이나 요런 거는 택배가 다 나갔고요. 다른 식물들도 다 택배가 나갔는데 헤라 주문하신 분들만 안 나갔어요. 그거 참고하세요. 그러면은 될 것 같고요. 헤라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걔가 가다가 물을 너무 빵빵하게 먹어서 가다가 또 얼굴이 터질까봐 제가 좀 말려서 보내려고 하는 거니까 좀 기다려 주셨으면은 감사드려요. 기다려 주시면은 감사드려요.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다 나갔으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스카이로 보내는 사람이 스카이로 들어온다는 거 알고 계세요. 향원이네 다육이 아니고 스카이로 가요. 제가 택배를 많이 싸놨잖아요. 근데 그 택배를 여기 프린터 고칠 때까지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송장을 못 빼니까는 못 보냈어요. 그래서 다른 택배로 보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요 아가는 제가 요대로 흙을 요대로 옮겨줄 거예요. 이게 화분이 낮아가지고 흙이 안 떨어지고 잘 뽑았어요. 한번 보실래요? 봄에 요 아이 봄에 분갈이 했었다 그랬잖아요. 여기 깔망이 있어서 깔망이 낮아가지고 요대로 떠졌어요. 근데 여기 뿌리 엄청나게 하얀 거 보이시죠? 뿌리가 거미줄처럼 엮여 있어요. 그래서 요 아가를 요 화분이 마음에 안 드니까 요 화분에다가 요렇게 앞으로 해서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요대로 옮겨서 요렇게 옮겨서 여기다가 그냥 부족한 부분에다가, 오, 너무 편하고 좋네요. <laughs> 예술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밑에 깔망 때문에 흙이 흐트러지지를 않고 잘 올렸어요. 잘 올렸는데 지금 잠시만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화산석을 좀 꺼내고요. 근데다가 저 화분이 형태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형태대로라서, 여기 앞에는 딱 맞는데 이 뒤에가 횡해요. 이거 어떡할 거예요? <laughs> 그렇다고 여기 흙을 좀 더 털 수도 없고, 흙을 털면은 또 저기 될 텐데, 뿌리 내리느라고 또 아가들이 힘들어 할 텐데 조금 고민이네요. 이렇게 살짝 밀어서 밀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오, 완전히 럭키예요, 오늘은. 오늘은 제가 그 택배 얘기를 하려고 요 아가도 화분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옮겨주고 싶기는 했는데, 택배가 향원이네 다육이 아니고 스카이로 간다는 거를 꼭 공지를 해드려야 해서. 요 실루엣 너무 이쁘잖아요. 실루엣은 만족도가 한 300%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얘네는 진짜 지금부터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물이 들기 시작해서 요 아가들이 물이 들면은 와, 진짜 심쿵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너무 이뻐서 요 아가 좋아하는데, 요런 군생들이 잘 안 나오잖아요.
군생들이 잘 안 나오는데 어찌어찌 저렇게 한 번씩 군생들이 있으면은 제가 데려다가 이렇게 심어 놓는데, 심어놔도 늘 없어요. 저런 아가는 늘 없는데 저 화분, 저 못난이 화분에다가 심어놨더니 여적지 가게를 지키고 있었네요. 그래서 이제 가을이 돼서 제가 요걸 밖에다가 내놨잖아요. 그랬더니 요렇게 물이 살짝 들어왔는데 요쪽이 지금 뒤쪽이라 푹 퍼졌죠. 여름에 요 위에 아가들은 해를 많이 봐서 괜찮은데 요 뒤쪽에 있던 애들이, 요쪽은 앞쪽은 괜찮은데 요 뒤쪽은 푹 퍼져 가지고 요렇게 전체적으로 해를 다 볼 수 있게끔 지금 밖에다가 내놔야겠어요. 그래야지 아가가 이뻐질 것 같아요. 근데다가 또 요 아가는 뿌리도 안 뽑아 안 건드렸으니까 오늘은 완전히 거저먹기네요. 응? 여러분들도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오늘 완전히 분갈이 한답시고 꺼냈는데 이 봄에 해놓 나가니까 제가 흙을 안 털었잖아요. 흙을 안 털었더니 이렇게 쉬울 수가 있나요? 분갈이가? <laughs> 신나네요. 너무 분갈이가 쉬워서. 근데 요 화분이 훨씬 더 잘 어울려요. 아까 그 화분은, 저런 아가들은 아까 그 화분은 토 화분인데, 그런 화분들은 조그만 아가들 이렇게 2,000원짜리, 3,000원짜리 요런 거 있잖아요. 먼노나 그런 아가들, 얼굴 조그만 아가들 분갈이 해주면은 엄청 귀여울 거예요. 그것도 합식으로 왕창 심어 놓으면은 이쁠 것 같아요. 요 실루엣이 진짜 엄청나게 이쁜 아가인데요. 진짜 묵어지기만 하면은 이 아가는 예술이에요. 물듦이. 진짜 지금 이 퍼렁퍼렁한 거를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예뻐지는 아이예요. 그래서 얘는 진짜 물든 거 보잖아요. 여러분들도 여기저기 검색을 해 보시면은 물든 사진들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런 거 검색을 해 보시면은 진짜 와, 제가 실루엣이야 저렇게 이뻐 할 정도로 진짜 이쁜 아이예요. 근데 요 뒤에가 해를 못 봐서 이렇게 못나게 있는데, 요 못난 애들 좀 해 좀 보게 여기 좀 들어줘야겠어요. 뒤쪽으로 나도 이쪽이 뒤쪽에 있었던 애들이라 어떻게 해를 너무 못 봤어요. 그래서 밖에 내놓다가 제가 이거를 봤는데, 그래서 저쪽에다가 돌려줬거든요. 해보라고 돌려줬는데 그래도 저렇게 돌아오지가 않아요. 한번 저렇게 얼굴이 망가진 애들은 돌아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베란다에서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화분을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돌려놔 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마감토만 해주면 되니까 잠시만요. 그러면은 마감토를 올려볼게요.
이 아가를 조금 위로 들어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는 좀 여기 잎장을 잘 다치지 않게 이렇게 잘 모아서, 아이고, 이렇게 이쪽에 기니 저쪽 이쪽 뒤쪽이 좀 넓어요. 그러니까는 이쪽 좁은 쪽부터 마감토를 넣어 주셔야 돼요. 이게 마감토를 넣으면서 저 뒤로 살짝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좁은 쪽부터 마감토를 꼼꼼하게 올려주시고요. 지금 제가 얼굴을 잡고 있어서 제 손만 보이죠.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아가를 들고서 그 밑으로 마감토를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 손만 보여도 잠시만 기다리세요. 여러분들도 요즘 실루엣 군생 많이 나오잖아요. 실루엣은 진짜 강추하고 싶어요. 요거는 그 대신에 키핑장에 있는 언니들이야 상관이 없지만 베란다에서는 얘네들도 실루엣도 햇빛 요구량이 많아서 조금 해를 많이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가능하신 분들은 꼭 키워보세요. 해를 많이 볼 수 있는 왜 베란다 있잖아요. 뭐 걸이대에서 하시는 분들이야 상관이 없는데 또 요즘은 걸이대를 못 걸게 하는 아파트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햇볕 요구량이 많아서 얘네는 그 대신에 햇볕만 많이 보여주면은 진짜 만족도가 한 300% 된다는 거, 그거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요 실루엣은. 다른 애들은 제가 웬만해서는 추천을 안 하는데 그냥 이뻐요 이뻐요는 하는데 추천은 안 드리거든요. 뭐 다들 환경이 어떤지를 모르니까 어떤 게 이쁘다 어떻다 말을 못 드리는데 요 아이는 베란다에서는 좀 그렇고요. 걸이대에 거실 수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요 아가 꼭 키워보세요. 뭐 키워보라고 안 해도 뭐 너무 이쁘니까는 또 다들 갖고 계시겠지만 저는 요 아이 되게 좋아해요. 얼굴이 너무 이뻐요 진짜. 아이고, 이거 들고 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네요. 일단 요쪽에 좁은 데를 먼저, 좁은 데를 좀 많이 넣어서 저쪽으로 살짝 밀어줘야 돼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꼼꼼하게 살짝 뒤로 밀렸나요, 아가가? 아, 더 밀어야 되나? 이렇게 살짝 밀어주고요. 이제 이쪽을 마감토를 잘 넣었으니까 이제 이쪽을 봐야 되는데 이쪽이 지금 그래도 넓죠. 그래도 넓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더 밀어서 넣어주고요. 아, 여기가 너무 치마를 입어서 밑에 마감토 넣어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기는 그냥 저 밑에까지 넣어주지 말고 대충 넣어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얼굴에 이렇게 해서 또 도로 밖에다 내놓을 거예요. 그래서 얼굴이 조금 올라오면은 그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너무 치마를 심하게 입어서 이거를 잎장을 들어주려고 하다가는 아가들 잎장 다 부러질 것 같아요. 근데다가 또 요 며칠 동안 오는 비를 다 맞았거든요. 그랬더니 어저께 새벽에도 비가 왔었나 봐요. 아침에 와서 보니까 제가 비 온 날은 꼭 물을 털어주거든요. 물을 털어주는데 아침에 보니까는 또 물보석을 하나를 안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제 밤에도 비가 왔었나 봐요. 하긴 어제 날씨가 꾸물꾸물해서 저녁까지 비가 왔을 거예요. 어제 낮에도 비가 왔었으니까. 이렇게 그냥 여기 요 앞에만 <laughs> 꼼꼼하게 해주고 그냥 뒤에는 <laughs> 여기 대충 올렸어요. 여기는 저 아가들이 잎장이 좀 위로 올라가면 그때 다시 해주면 되니까 지금 무리해서 해주다가 아가들 잎장에 상처 나면은 그게 오래 가요, 생각보다. 그러니까는 요렇게 요쪽만 쳐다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떤가요? 저는 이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잠시 후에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이렇게 이쁘게 집만 살짝 들어서, 아니죠. 집을 들어준 게 아니고 흙만 살짝 들어서 이렇게 살포시 앉혀줬는데요. 이 화분이 너무 이뻐서 아가들이 미모가 살아요. 아이고, 앞에가 너무 남나요? 아, 얘가 지금 여기가, 아이고, 이쪽 저쪽 다 앞처럼 보이네요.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아까는 요쪽으로 제가 심었던 것 같아요. 요쪽 나온 쪽이 왼쪽으로 가게 요렇게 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이쁘게 분갈이는 집은 슬쩍 잘 바꿔줬고요. 요 실루엣이 물들면은 너무 이쁠 것 같으니까 요 분갈이 흙을 안 털었으니까 요 상태로 바로 또 밖으로 나갈 거예요. 나중에 이뻐지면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택배 오전까지 주문 주신 분들 오늘 다 나갔고요. 그 다음에 향원이네 다육이 아니고 스카이로 들어간다는 걸 알고 계세요. 아, 이게 어디서 왔지? 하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향원이네 다육으로 가는 게 아니고 스카이로 가요. 다른 택배사로 보냈어요. 저희 계약한 택배사가 아니라서 그렇게 가는 거니까 그 점을 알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